다니엘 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전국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와 민족들이 다음과 같은 조서를 내려 너에게 평강이 넘치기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내게 보여주신 기적과 놀라운 일 너희 기꺼이 알고 그가 행하신 기적은 크시니 그의 기사는 놀라 그의 왕국은 영원할 것 그의 통치는 대대에 미칠 것이다. 자, 어제에 이어서 어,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 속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나온 것을 보고 지금 그런 명령을 내리죠. 그리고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다니엘은 말했듯이 하나님은 나의 판단자, 재판관 그런 뜻이죠. 판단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보좌는 영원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계시를 주시고 천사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옳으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하늘의 보좌에 계시니까 흥망성쇠가 그 손에 있고 생사화복도 그 손에 있습니다. 왕을 세우든지 폐하든지 절대 주권이 그에게 있지요. 그래서 삼 절에 그의 기적은 크시고 기사는 놀랍고 그의 왕국은 영원하고 그의 통치는 대대에 미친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판단하는 것이 지혜지요. 변해보고 없어질 것은 큰 진리가 아닙니다. 그건 상대적인 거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 창조하신 분, 통치하신 분, 영원히 계시는 분, 그분을 따르는 것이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분을 섬기는 것이 지혜지요. 그래서 다니엘이 지혜로운 사람이 된 겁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궁전에서 편히 쉴 때 꿈을 꾸고 또 두려워합니다. 특징이 다니엘은 꿈이 많아요.
계시가 환상으로 와서 그렇습니다. 그 꿈을 보고 이제 누구도 그 꿈을 풀지 못해서 다니엘을 불러다가 팔 절에 보니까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네가 좀 이 꿈을 말해다오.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어떤 비밀이라도 어려울 것이 없을 것이다. 꿈의 의미를 말해라. 그러면서 십 절이야 꿈을 이야기하지요. 꿈에 보니까 큰 나무가 있었고 하늘까지 뻗어 있었고, 그렇죠. 열매도 많았고 새들도 거기서 쉬어갔고. 자, 그랬는데 십삼 절에 한 감시자가 하늘에서 내려오더니 이 나무를 베어버려라. 뿌리는 남았는데 나무가 베지고 열매도 흩어버리고 새도 쫓아지고, 그 다음에 뿌리는 남아있는데 쇠줄과 놋줄로 묶어서 들에 버려져서 하늘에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 짐, 짐승과 살게 해라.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짐승의 마음을 주어서 일곱 대를 지나게 하라. 자, 이런 꿈의 환상을 보고 이게 무슨 뜻이냐 묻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판단자지요. 재판관이죠. 그래서 감시자를 보내서 이 사람을 낮춘 겁니다. 다음에 성경에 보면은 임금이 술을 먹는데 손만 나와서 벽에다 글씨를 쓰지요. 누구도 그 글씨를 풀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 너는 부족하다. 잘못됐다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나라가 바로 뺏기고 왕은 죽고 그런 사건이 벌어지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해 보실 때 어떻게 보실 것인가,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이 옳다 그러면 그건 희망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틀렸다 그러면은 그 인생은 희망이 없는 거지요. 다니엘은 하나님은 나의 판단자, 재판관, 언제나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았어요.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이 언제나 내 앞에 계시고 나를 판단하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경건주의자들은 코람데오란 말을 많이 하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살아간다. 하나님 의식하고 하나님 판단을 받고. 오늘 아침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늘에서 감시자가 내려오지요. 예. 십삼 절 환상에 보니까, 꿈에 보니까 거룩한 감시자가 하늘에서 내려오더니 이것을 베어버려라. 이것을 밧줄로 묶어라. 이것을 내쫓아서 들에서 살게 해라. 느부갓네살이 오래오래 왕노릇했어요. 칠 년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칠 년에 정신 이상이 와요. 미쳤으니까 어떻게 왕노릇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이 없어지고 짐승의 마음이 왔다. 짐승의 마음은 뭘까요? 본능대로 욕심대로 살아가죠. 수치도 모르지 않습니까? 아무데나 똥오줌을 싸고. 그렇죠. 짝짓기를 하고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해를 지나면서 머리카락이 칠 년간 기르고 손톱이 기르고 완전히 제정신이 없어갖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나중에 회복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허망하고 어두워지고, 허망하고 어두워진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닙니다. 옛날에 해남에 이주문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참 해남에서는 대부, 대부적인 그런 분이죠. 그래서 와서 평생 사오십 년 거기서 목회하시면서 지역 지역의 교회를 많이 개척하고 후원하신 분이죠. 지금 해남가 우리 기장교회가 육십 개가 될 겁니다. 노회가 이번에 하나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 어른이 간증을 하는데, 예, 무등산에 영성이 있었어요.
무등산에서 기도하신 분들, 그 신앙 절제운동, 그분들은 철저히 금욕주의자지요. 그분이 항상 머리를 스포츠로 작게 깎고 옷도 아주 이게 간편한 한복 같은 건 입고 평생 그러고 살아요. 성질이 좀 괴파가리만큼 그냥 발끈하시죠. 안 맞으면 그냥 성질을 확 내고 일어서 나가버려요. 교인들이 상처받죠. 근데 사모님이 엄청 좋아. 사모님이 그러면 또 찾아가서 또 달래요. 그럼 또 교인들은 풀어져요. 그래도 오래 목회하셨어요, 그분이. 이 그분이 간증하는데 육이오 때 해남 가서 개척하고 고아원도 만들고 그 고아원에서 어려운 아이들을 많이 길러내서 거기서 교수도 나오고 목사도 나오고 많은 인물이 나왔어요. 근데 자기가 열심히 그렇게 하는데 한 일 년간은 완전히 영적으로 소진되는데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기도도 안 되고 성경도 안 봐지고 멍한 상태가 된 거예요. 자기는 안 할라 해도 안 되더란 거예요. 그게 자기가 희한한 경험을 했던 겁니다. 그게 완전히 사람이 멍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야, 내 인생은 끝났는가 보다. 이게 결국은 우리의 지능이 있고 생각이 있고 마음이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 내 몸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 없으면 내가 없지요. 그분 이야기 들으니까 그래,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이 있는 것 이것도 은혜지. 하나님이 걷어가시니까 아무것도 안 돼. 철저히 깨닫기를 하나님 없으면 나는 짐승과 같고 아무것도 아니다. 평생을 하나님 의지해 살지요. 근데 그분은 독특한 것이 교회에서 새벽기도 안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동산이 있어요. 거기 가서 요가하고 혼자 기도해요. 교인들은 교회에서 기도해요. 그거는 불도 안 켜요. 캄캄하면 교인들이 찾아와가지고 자기 자리 더듬더듬 가가지고 그래도 새벽기도 많이 나와요. 인도가 없지요. 다 기도하고 가요. 평생을 그렇게 했어요. 나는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좋겠어. 그냥 인도 아무도 안 해도 다 자기가 와서 그냥 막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자, 오늘 하나님이 마음 안 주면 인간의 마음은 짐승의 마음이에요. 정욕이 불타고 욕심에 불타고 아니면 세상 끝에 빠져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죠. 그리고 뭘 깨달습니까? 십칠 절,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창조하신 분이 그분이고 그분이 선언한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주인이 있어요. 통치자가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게 모르는 게 어리석은 거지요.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잠언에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자에게 그 나라를 주시고 낮은 사람도 하나님은 높여주시고 하나님 뜻에 달렸어요. 이게 다니엘처럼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마음 정하고 하나님 뜻대로 신앙 지키려고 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결국은 높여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다니엘 판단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이 통치자시고 창조하신 분이고 절대 주권이고 마지막에 재판할 분도 그분이고 최후의 심판할 분도 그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만들고 주셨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은혜를 알아야 되고 그분 뜻을 받들며 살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근데 사람은 그렇게 쉽게 안 돼요. 방해가 오지요. 시험이 오지요. 핍박이 오지요. 우상을 섬겨라고, 황금에 절하라고, 돈이 최고라고, 돈을 섬기라고. 그거 안 하면 핍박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별소리를 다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라고 그러면 반대하죠. 귀찮다고 그러죠. 꼭 그럴 필요 있냐고 그러죠. 누가 봤냐고 그러죠. 하나님 안 믿어도 잘 살 수 있고 재밌게 살 수 있고 멋있게 살 수 있다고. 그 세력이 더 많아요. 숫자가 많고. 수없는 도전, 반대, 핍박, 방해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실한 믿음이 아니면 테스트가 되죠. 네 믿음이 진실하냐? 네 고백이 진실하냐? 너는 정말 하나님이 왕이요 통치자라고 믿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지금도 다스린다고 믿느냐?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뭡니까? 내 식으로 살고 싶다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 내가 왕이다. 내 편리할 대로, 나 좋을 대로 살고 싶다. 간섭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주권을 가로채는 반역자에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버려요. 그를 내쫓아요. 깨달을 때까지 고생 엄청 하고 젊음 다 허비하고 인생 허비하고 마지막에 깨달은 것은 불쌍하지요. 하나님 자리를 뺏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그의 주권은 옳습니다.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가 다스리십니다. 그가 주신 겁니다. 그분의 뜻을 따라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조그만 성공하면, 조금 뭐가 잘 되면, 사람들의 칭찬받으면, 무슨 자리와 명예를 얻으면 자랑합니다. 내가 이랬다고, 내 업적이라고 나를 막 높이지요. 하나님 듣기 싫어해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지 너에 있는 것 하나님께 받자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주셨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자랑은 헛된 자랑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 죄송스러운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께만 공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다 지나갑니다. 오늘 느부갓네살은 실패한 지도자예요. 세상 지도자에게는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세상은 자기식이니까, 자기 욕심이니까. 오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또 하나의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도 완전한 회개를 못했어요. 오늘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을 고백하잖아요. 그대로 살아야 되는데 또 왕 노릇하면서 또 하나님 잃어버리고 지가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정말 부족하고 포로로 끌려온 보잘것없는 다니엘을 하나님은 계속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높여주셔서 하나님을 증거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간섭하셨는가? 어떻게 계시하셨는가? 어떻게 일하셨는가? 누구에게 나타나셨는가? 천하를 가진 왕도 하나님이 버리십니다. 정신을 빼놓지요. 미친 마음이 들어가지요.
하나님이 지혜 총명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시며 다스리신다. 다스림 받아야 합니다. 뜻을 따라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평안의 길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모세 때도 그랬고 아브라함 때도 그랬고 예수님 때도 그렇고 지금도 변함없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결론 판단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반드시 알아야 할 지혜입니다. 그리고 따라가야 합니다. 느부갓네살은 그랬어요. 그 느부갓네살은 근본의 믿음의 사람이 아니니까 이해를 해요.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입니다. 이분도 미국 가서 믿었고 일제시대 때 애국지사 하다가 감옥에 갇히면서 선교사들에게 복음 듣고 믿었어요. 미국 가서 또 생활했어요. 대통령 됐는데 물론 그분이 처음에 국회 열 때 기도시켰죠. 그 목사 한 사람이 의원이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국회가 열렸는데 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국회를 시작하는데 기도하고 해야 되겠다. 누가 아무 말도 못해요. 그래서 뭐 이, 그 의원이 목사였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국회를 개회하면서 감사 기도를 산상에서 하고 국회가 열렸어요. 근데 나중에 결과가 안 좋았죠. 그분이 하와이로 망명해갖고 돌아가셨어요. 지금도 대접을 별로 못 받죠. 김영삼 씨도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아버지가 믿음이 좋았고요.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데 믿음의 일을 별로 못했어요. 원불교에 압력이 많이 오니까 기독교 군목 수를 줄이고 원불교를 그만큼 채워줬어요. 막 정치하다 보면 여러 사람을 이렇게 배려하고 그래야 돼요. 그러나 기독교도 볼 때는 당신이 기독교를 위해서 뭐 됐냐 말을 듣지요. 이명박 씨도 마찬가지예요. 고생 엄청나게 했고 정말 없는 집에서 그렇게 자선가 했는데 이분이 대통령 되고 믿음으로 한 것이 없어. 그리고 지금은 참 부끄러운 그런 곳에 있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했다면 언제나 하나님이 위에 계시다면, 하나님 뜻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다면, 성경에 말한 것처럼 매일 성경을 옆에 두고 하나님의 법을 읽고 그것을 따라갔다면 결과는 좋았을 거예요. 대통령 되면은 예배도 안 드려. 교회 가려면 경호원이 따라붙으니까 복잡하니까. 그래도 김영삼 대통령 때는 목사님을 불러서 주일날 한 번씩 돌아오게 이렇게 예배라도 드렸어. 이 양반은 그것도 없었어요. 그렇게 그냥 사람들에게 못 잡고 살다가 그냥 참모들 참모들 하다가 뭐 머리 깨만 쓰다가 저렇게 된 거예요. 내가 이런 말 하고 싶지도 않지만 어디에 가든지 잘 나가든지 좋은 자리에 가든지 어려움에 있든지 비천한 자리에 있든지 병중에 있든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높일 자는 높이고 내릴 자는 내려주시고, 엄청난 제국의 황제 왕도 마음이 없어지고 정신이 이상이 되고 한 번 나사 한 번 돌려놓으면 정신 돌아버려요. 사람이 미친 사람 돼가지고 이렇게 비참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뢰야 합니다. 창조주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걸 주신 분입니다. 그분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분이 다스리십니다. 마음에 맞는 자에게 주시는 겁니다. 억지로 해서 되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안 준 걸 억지로 가지려고 애쓰는 것도 미련한 것이고, 그렇죠. 믿음이 준비되고 사람이 준비될 때 하나님이 주신 거지. 무조건 받을. 다니엘처럼 먼저 믿음 준비하고 경건생활 준비하고 기도 준비가 있고, 시험해봐. 어려움도 겪어봐. 고난도 겪어봐. 실패도 겪어봐. 그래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먼저 지혜를 주실 겁니다. 지혜도 없이 뭔 자리 갖고 뭘 가지면 더 엉뚱한 짓 하면 큰일 나요. 돈을 구하고 무슨 평안을 뭘 구하기 전에 먼저 믿음 구하고 지혜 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갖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청지기로 하나님의 뜻을 받든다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귀하게 써주실 줄 압니다.
이 사람은 낮추고 낮춘 다음에 칠 년간 짐승처럼 산 다음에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고생하지 않고 많은 시간 가지 않고 성경을 통해서 철저히 깨닫고 경건한 신앙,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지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